여러분 안녕하세요. 낭만대통령 박덕은 시인의 시사탐방 시간입니다. 오늘은 대구 오일팔 버스, 광주 이이팔 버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네, 이천십구 년 오월 광주광역시 동림동에서 전라남도 화순 전남대 병원을 오가는 이이팔 버스, 이이팔 시내버스와 대구 성서산업단지를 출발해 가지고 경산 하양읍까지 운영되고 있는 오일팔 시내버스가 화제에 올랐습니다. 이 이이팔 버스는 아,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물로 지정된 오일팔 기록물을 보-, 보관하고 있는 오일팔 기록관 곁을 지날 때 이렇게 방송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록관입니다. 이렇게. 이천십구 년 오월 십구일 광주광역시 동구 금남로에 대구 이일팔, 아, 그 민주화 운동을 상징하는, 아, 이이팔 버스가 오일팔 민주화 운동 최후 항쟁지인 광주에서 운행되고 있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에, 당초, 어, 지원 백오십일 번으로 운행되고 있었던 이 시내버스는 이십팔 번으로 바꿨어요. 어, 그게 바로 오일팔 민주화운동 삼십구 년 기념일인 전날부터입니다. 이십팔 번은 대구의 이이팔 민주화운동을 상징하는 번호이기도 합니다. 대구 이이팔 민주화운동은 천구백육십육, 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십팔일에 일어났죠. 당시 이승만 독재 정권에 대항한 대구 지역 고등학생들의 민주화 운동으로 사일구 혁명의 도화선이 됐던 의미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를 기리고자 광주광역시 사일구 혁명 진원지인 광주고등학교를 비롯해서 역사적 맥락을 같이 하는 오일팔 사적지를 주요 노선을 골라 다니던 지원 백오십일 번이 이번에 아, 삼십구 년 오일팔 아, 기념 바로 전에 전날 이십팔 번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대구시가 달빛 동맹협력위원회를 통해서 광주 오일팔과 대구 이이팔을 상징하는 시내버스 운영을 제안하는 것이 그 계기가 된 거죠.
이러한 의미를 승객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안내문에, 안내문을 버스에 이렇게 붙여 놓았어요. 아, 안내문을 아, 버스에 붙여 놓았는데, 아, 이렇게 이이팔 대한민국 최초의 민주화 운동 횃불을 밝혀라 동방의 빛들아, 이렇게 광주 광역시에서 이렇게 이이팔 아, 시내버스 운영에 맞춰서 대구에서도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상징하는 오일팔 시내버스를 운행 중에 있습니다. 대구 성서산업단지를 출발해서 경산 하양읍까지 운행되고 있는 오일팔 버스는 아, 이이팔 기념중앙공원을 경유해서, 경유해가지고 오일팔과 이이팔을 이어주고 있어서 감동을 주고 있는 거죠. 대구시 관계자의 한마디입니다. 오일팔 시내버스는 광주 시민의 아픔을 공유할 수 있는 노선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광주광역시에서 이이팔 버스 운행을 계기로 광주와 대구가 정신적으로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것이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삼십구 년, 아, 제삼십구 주년 오일팔 민주화 운동 기념식에 참석한 문재인 대통령은 광주의 이이팔 버스 그리고 대구의 오일팔 버스를 언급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대구 달구벌과 광주 빛고을은 달빛 동맹을 맺, 맺었고 정의와 민주주의로 결속했다. 이것이 우리가 가야 할 용서와 화해의 길이다. 어, 중요한 말을 했네요. 대구 달구벌과 광주 빛고을은 달빛 동맹을 맺었고 정의와 민주주의로 결속했다. 이것이 우리가 가야 할 용서와 화해의 길이다. 예. 아까 여기가 이이팔이 잘못된 것 같은데요. 여기 이이팔이죠. 이일팔이 아니라 이이팔. 예. 광주 동구 금남로의 대구 이이팔 민주화 운동을 상징하는 이이팔 버스가 예, 오일팔 민주화 운동 아, 최후 항쟁지인 광주에서 운행되고 있어서 눈길을 끌고 있다. 예. 대구 이이팔이죠. 예, 광주 오일팔이듯이. 네. 네, 이상은 음, 낭만 대통령 박덕은 시인의 시사탐방 시간이었습니다. 대구 오일팔 버스가 운행되고 있고 광주 이이팔 버스가 운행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자, 이것이 계기가 되어서 어, 바로 대구 그리고 광주가 그 정의와 민주주의로 결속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문재인 대통령의 한마디가 꼭 이루어지기를 바라요. 대구 달구벌과 광주 빛고을, 이게 지역감정으로 골이 깊어졌던 그동안의 고통을 메워주고 달빛 동맹을 맺어서 앞으로는 정의와 민주주의로 결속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우리가 바라는, 우리가 나아가야 할 용서와 화해의 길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죠? 파이팅! 대구요, 광주요, 파이팅! 대구의 오일팔 버스요, 광주의 이이팔 버스요, 파이팅! 이상은 낭만 대통령 박덕은 시인의 시사탐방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